네, 안녕하세요. ReAL 실무 엑셀 다시 찾아왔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동일한 포맷의 여러 시트에서 어, 자료를 취합할 때 사용했던 기능 중에서 오늘은 범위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름은 범위 그리고 괄호 열고 참조라고 했는데 어, 어떻게 이름 명명할까 고민을 하다가 범위 참조라고 했습니다. 어, 이 범위 참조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화면이 지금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건데 셀 범위 또는 시트 범위를 엑셀에서 어떻게 인식을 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여러, 여러 해 동안 오랫동안 엑셀을 사용하신 분들 중에서도 이 규칙을 어, 그냥 모르고 그냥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정확하게 이게 어떤 의미다 어, 모르시고 그냥 엑셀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어, 꽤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별도, 별도로 한번 어, 만들어 봤고요. 어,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이미 화면이 보이기 때문에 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범위는 또는 참조는 어, 셀, 셀 범위, 시트 범위, 시트명, 통합 문서를 어떻게 참조를 했을 때 어떻게 엑셀에서 어, 인식을 하는지 요 규칙을 알아야만 함수를 쓸 때, 특히 예를 들면 어, indirect 함수를 쓰거나 할 때 요 규칙을 알면 indirect 함수를 조금 더 어, 자유자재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그럼 셀 범위부터 한번 볼까요? 어떻게 보면 이미 답이 음, 이 화면에 지금 보이죠. 자, 셀 범위는 셀 범위는 어, 콜론으로 시작과 종료 셀 사이에 어, 이 콜론이 들어가면서 셀의 범위를 어, 만들어 줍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이 데이터 어, 십, 십이 지금 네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에프 팔 번 셀부터 에프 십이 번 셀까지, 아, 십일 번 셀까지 네 개의 셀에 지금 동일한 숫자 십이 들어가 있고, 이 동일한 숫자 네 개를 다 더하면 답이 사십이 될 건데, 자, 이 sum을 한번 해, 해 놓은 걸 보시면 에프 팔 번부터 에프 십일 번까지 이 그 영역을 네, 구분해 주는 값이 뭐다? 텍스트가 콜론입니다. 콜론. 자, 그래서 어, 만약에 제가 이거를 indirect 함수에다가 한번 넣어 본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어, 에이치 삼 번이라는 텍스트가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 육 번이라는, 아, 죄송합니다. 이, 이 숫자를 더해 주려면 바꿔야겠네요. 처음에 제가 어, 시트를 어, 만들 때 처음에 조 범위를 참조했었나 보네요. 자, 에프 팔 번, 그죠? 그리고 에프 십일 번. 네. 자, 에프 팔 번, 삼, 아이, <laughs> 오늘 왜 이럴까요? 에프 팔 번, 에프 십일 번, 그죠? 이 범위 안에 있는 어, 숫자들을 더하겠다. 근데 어, 제가 이 텍스트를 이용을 해서 이 수식을 만들어 볼게요. indirect 함수에 썼던 것처럼 indirect 함수를 쓸 건데, 자, 위, 그 범위가 에프 팔 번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중간에 뭘 넣어줘야 된다 그랬죠? 콜론을 넣어줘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그리고 에프 십일 번. 그러면 이 sum 안에 있는 이 주소를 제가 임의로 만들어 준 거죠. 그죠? 텍스트를 이용해서 에프 팔 번, 에프 십일 번 사이에 뭐가 들어간다고요? 네, 콜론이 들어간다고요. 그래서 이 주소를 제가 텍스트로 만들어 줬어요. 자, 이 주소를 만들어진 텍스트를 어디에다가요? indirect 함수에다 넣어주면 이 텍스트로 만들어진 주소를 indirect 안에 넣으면 indirect가 이 주소를 쫓아간다 그랬죠? 자, 쫓아갔죠. 근데 십이죠. 이 십이라는 얘기는 이 주소 중에서 첫 번째 요 놈을 표시해 줄 겁니다. 제가 바, 그쵸? 어? 아, 아니군요. 이 위치상으로 보면 이, 이놈이 음, 두 번째 위치했네요. 제가 음, 잘못 넣었네요. 십으로 돌려주고요. 라인으로 보면 같은 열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요 열이 같은 열이죠. 여기서 제가 십일을 넣어볼까요? 네, 그러면 이놈도 십일로 바뀌었죠. 그죠? 자, 요거는 배열, 배열 함수를 조금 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어쨌든 오늘의 지금 목표가 이게 아니니까요. 자, indirect 함수를 넣어주면 이 텍스트를 주소로 바꿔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앞에다가 sum 이렇게 넣으면요, 어떻게 될까요? 그죠? 사십일이 나오죠. 자, 이렇게 제가 텍스트를 이용해서 주소를 만들고 만들어진 주소를 다시 indirect 함수 안에 넣고 그 indirect 함수의 결과물을 sum에다가 다시 집어넣어 주니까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그냥 대놓고 sum 한 거랑 주소를 제가 만들어줘서 sum 한 거랑 결과가 같죠. 근데 그 거기에 키값은 뭐다고요? 네, 이 범위를 어떻게 어, 인지를 해주느냐, 인식을 하느냐, 그게 엑셀에서는 콜론을 가지고 한다라는 거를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그러면 셀 범위를 이용해 어, 인, 이제 이해를 하셨다면 뭐가요? 네, 셀 범위를 어, 구분을 해주는 키값이 콜론이다 라는 거였잖아요. 그러면 시트 범위도 동일합니다. 뭘로요? 콜론으로 해준다. 다만 시트는 시트 이름은 네, 앞뒤로 뭐 작은 따옴표가 들어가 줘야만 된다 라는 겁니다. 무조건은 아닙니다. 밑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시트명은 작은 따옴표 사이에 시트명이 들어간다. 그렇게 인지를, 이해를 하시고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시트명은 음, 스페이스바가 들어가게 되면 작은 따옴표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어, 만약에 시트명 사이에 작은 그 스페이스바가 없고 처음부터 끝까지 어, 시트명이 중간에 공백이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시트명이 다 풀로 다 찬다면 작은 따옴표가 필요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시트명 사이에 짜, 어, 스페이스바가 들어가면 반드시 작은 따옴표가 들어가 줘야만 됩니다. 엑셀에서 자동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근데 indirect 함수, 즉 함수를 이용할 때 시트명을 만들어 줄 때는 만약에 스페이스바가 중간에 있으면 끝, 시작과 끝 사이에 반드시 어, 작은 따옴표가 들어가줘야만 엑셀에서 아, 이놈이 시트명이구나 인식을 하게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어, 보시면 어, 요놈 지금 보시면 이 스페이스바가 있죠. 그래서 시트명 시작과 종료 사이에 작은 따옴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해볼까요? 시트명이 어, 시작과 시작 시트와 종료 시트 사이에 콜론이 들어간다는 건 알겠는데 뭐 요렇게 어떻게 수식을 입력을 할까요? 제가 설마 이거를 손으로 입력을 안 했을 거고요. 그죠? 자, 한번 해볼게요. 혹시나 어, 처음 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하느냐? 제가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지우고 제가 말없이 그냥 한번 해볼까요? sum 시트 일 번에서 시트 삼 번까지, 비 이 번에서 B, 어, 에이치 십오 번까지 네, 이렇게 해서 입력을 했습니다. 어떻게 나왔죠? 답이 천구백육십이 나왔죠. 제가 첫 번째 시트, 시트 일 번에서 해당되는 영역을 한번 더해봐 볼까요? 이렇게 시트 일 번입니다. 그죠? 그리고 시트 이 번도 해볼까요? 시트 이 번은요, 십만 주르륵 들어있네요. 그래서 구백팔십이 됐고요. 네, 안 봐도 비디오겠죠? 시트 삼 번도 네, 답이 아마 구백팔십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숫자를 더해서 천구백팔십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쵸? 자, 여기서 시트 일 번에는 ReAL 실무 엑셀이라는 텍스트만 주르륵 들어가 있는데 보니까 sum의 결과가 영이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sum은 논리와 텍스트는 무시를 합니다. 그래서 영으로 무시를 했기 때문에 영이라는 뜻이죠. 자, 나머지 시트에는 다 십만 들어있었으니까 구백팔십, 구백팔십 이렇게 된 겁니다. 그죠? 자, 요 세 개를 어떻게 이 한 큐에다가 넣었을까요? 자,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equal sum까지는 동일합니다. 괄호 여시고요. 자, 어, 셀의 범위를 어, 지정을 하실 때 Shift 키를 이용했다고 한번 제가 옆전에 설명을 드렸죠. 어떻게 해요? 자, 또 다시 돌아가는데요. 어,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를 지정을 할 때, 이렇게 범위를 지정할 때 어떻게 해요? 첫 번째 셀을 지정을 하, 어, 선택을 하고 Shift 키를 누르고 어, 마지막 셀을 입력을 해서 어, 셀의 범위를 지정한 것처럼 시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트 일 번에서 시트 삼 번까지를 선택을 할 때 먼저 시트 일 번을 선택을 하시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네, Shift, 아, Shift, 아, Shift란다. 시트 삼 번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시트 일 번에서 시트 삼 번까지 네, 같이 이렇게 보시면 어, 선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수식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먼저 어, 원하는 어, 함수를 입력을 하시고 괄호 여신 상태에서 첫 번째 시트 선택하신 다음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시트 삼 번. 자, 먼저 시트를 선택을 해줬죠. 그죠? 이렇게 보면. 그리고 난 다음에 어디요? 네, 비 이 번 셀. 그리고 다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에이치 십오 번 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죠? 시트 일 번에서 시트 삼 번까지 먼저 선택을 하고 다시 비 이 번에서 에이치 십오 번까지의 셀 범위를 선택을 하신 게 됩니다. 그리고 엔터키를 치시면 네, 천구백팔십 이렇게 나옵니다. 이 의미는 시트 일 번의 그 범위에서 결과값이 영이고 두 번째는 구백팔십, 세 번째는 구백팔십이었잖아요. 그죠? 이 세 개를 다 더해서 얼마라고요? 천구백팔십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자, 시트 범위도 또한 네, 콜론으로 네, 인식을 시켜준다 라는 걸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위에서 제가 시트 범위를 설명할 때 이미 시트명을, 명에 대한 규칙을 살짝 말씀드렸는데요. 자, 보시면 음, 참조 일 번의 사례에서 보면 어, 어디를 지금 참조하고 있나요? 시트, 어, 첫 번, 시트 일에서 일 번 시트에서 비 이 번에 있는 셀의 값을 가지고 오는 거죠. 가 볼까요? 시트 일에 네, 비 이. 네, 어떻게 되어 있나요? 네, 텍스트가 저렇게 입력이 되어 있고 그 값이 여기에 참조가 돼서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죠? 맞죠? 자, 근데 지금 시트명 자체가 보시면 네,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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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가 들어가 있나요? 스페이스바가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엑셀이 스페이스바가 들어가 있으니까 자동으로 뭐, 뭐를 넣어줬다고요? 작은 따옴표를 시트명 시작과 종료 예, 예, 네, 저 작은 따옴표가 들어가면서 네, 시트명이 아, 인, 인지가 되도록 네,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네. 근데 옆에 참조 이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참조 이는요, 보시면 이 느낌표 앞에 그냥 시트명만 있습니다. 그죠? 시트명만 말씀드렸죠. 자, 배열 수식이라는 이 시트에는 시트명 전체에 처음과 끝 사이에 스페이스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놈은, 이놈은 따로 작은 따옴표가 앞 뒤로 들어가지 않아도 이 느낌표 앞에 있는 이 전체가 뭐라고요? 시트명이라고 지가 인지를 하는 겁니다. 엑셀이. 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네, 요 놈은 시트명이 스페이스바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작은 따옴표가 앞뒤로 붙어서 느낌표 앞에 작은 따옴표가 각각 붙어서 이 작은 따옴표가 있는 놈이 안에 있는 놈이 뭐라고요? 시트명이라는 걸 엑셀이 인식을 하는 거고, 두 번째 참조 이 번에서는요, 네, 중간에 스페이스바가 없다 보니까 이 느낌표 앞에 있는 전체가 뭐라고요? 네, 시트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트명은요, 엑셀에서 어, 느낌표를 기준으로 느낌표 앞에 왼쪽은 시트명, 오른쪽은 셀 범위가 됩니다. 자, 근데 그 시트명은 작은 따옴표 사이에 시트명이 들어간다 라는 것, 그리고 그 시트명이 스페이스바가 없으면 작은 따옴표가 필요 없다 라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수식을 어, 걸었는데 처음 수식을 걸 때는 시트명이 지금 어, 배열 수식처럼 스페이스바가 없는 경우에는 뭐 문제가 없겠지만 추후에 그 시트명을 뭐 바꿔줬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렇게 스페이스바가 없다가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작은 따옴표가 있어야만 그 놈을 시트명으로 인식을 해 줍니다. 자, 그래서 수식을 어, 네, 죄송합니다. 수식을 입력을 하실 때 네, 반드시 어, 작은 따옴표를 넣어 주시는 게 어, 습관적으로 저는 넣게 되, 되는데 넣어 주시는 게 조금 나중에 추후에 어, indirect 함수나 다른 함수에서 어, 이 어, 시트명을 활용을 할 때 어, 오류가 어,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네, 고려해서 한번 함수를 어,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오늘 마지막인데 어, 다른 통합 문서를 참조를 할 때 어떻게 될까요? 자, 이런 경우를 아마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어, 참조 어, 다른 통합 문서를 참조를 할 때 어, 이 파일이 위치한 위치가 여기까지 지금 표시가 되어 있죠. 이 위치, 이 폴더 밑에, 이 폴더 밑에 어, 이 통합 문서에 포함된 어, 리포트 일 번이라는 시트에서 씨 일 번을 어, 참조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보시면 여기 참조에 제가 어, 이렇게 설명을 달아놓은 거에 보면 어, 폴더의 위치는 지금 없죠. 왜 없냐 하면 요, 요렇게 보이려고 하면 이 보이는 경우는 이 통합문서가 열려 있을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앞에 폴더 위치가 생략이 됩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어 있다고요? 지금은 이 참조하는 문서가 닫혀 있기 때문에 이 참조 문서의 위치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위치가 어디에, 어느 폴더 밑에 지금 내가 참조하고 있는 파일이 존재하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제가 카피를 해서 어, 윈도우 탐색기를 열어서 갈 수도 있겠지만, 그죠? 제가 점프 해가지고 어, 연결, 지금 이 파일이 이 통합문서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연결을 이용해서 제가 저 통합문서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연결이 어디 있냐면 데이터라는 이 메뉴 밑에 연결 편집이 있습니다. 이걸 한번 열어보시면, 네, 뭐가 보이시나요? 연결 편집이 보이죠? 지금 요, 요 화면, 요 화면 제가 미리 캡처해둔 요 화면과 지금 요 화면이 같죠? 그죠? 여기 보시면 원본 열기가 있습니다. 요 원본을 열면 이 위치, 이 지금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이 위치에 가서 이 파일을 찾아서 열어줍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네, 열었죠? 파일이 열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참조가 어떻게 됐나요? 좀 전에는 분명히 이 파일이 위치한 폴더의 주소가 분명히 있었죠. 앞에 C 어쩌고 저쩌고. 근데 지금은요, 없죠. 없고 뭐만 있다고요? 브라켓. 이 브라켓 안에 그 지금 이 제가 참조하고자 하는 엑셀 파일에 파일명이 있고 그 브라켓이 끝나자마자 뭐가 있다고요? 참조하는 시트의 명이 와 있죠. 그리고 그 시트명은 작은 따옴표 사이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어, 시트명, 시트명 앞에 어, 파일명, 파일명이 오는데 파일명 또 앞에 뭐가 온다고요? 폴더명이 와 있죠. 그 전부가 작은 따옴표 안에 들어가 있는 거를 지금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난 다음에 느낌표가 오고 참조하는 셀 주소가 네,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 네, 제 핸드폰이 무슨 무슨 폰이라서 자꾸 띠링띠링 거리네요. 네. 아, 잠시 맥이 끊겼습니다. 아, 네. 이해가 되셨나요? 자, 다른 통합문서를 참조할 때, 참조할 때 들어가는 정보가 그 참조하는 통합문서의 위치, 폴더의 위치가 첫 번째 참조고요. 두, 참조 정보고, 두 번째는 그 통합문서의 어, 파일명, 그리고 세 번째는 그 통합문서 안에서 내가 참조할 시트명. 네, 요게 예, 작은 따옴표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느낌표가 오고 다시 셀 주소가 온다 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어떤 경우에 지금, 어, 그 이 다른 통합 문서를 참조를 했을 때 어떤 경우에 어, 폴더명이 나타나고 안 나타나는지 제가 보여드렸고요. 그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좀, 어, 한두 가지를 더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연결 편집은 제가 이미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이 파일에, 이 통합 문서에 다른, 어, 통합 문서를 연결했을 경우에 그 통합 문서가 연결이 된 게 어떤 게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게 데이터에 가셔서 네, 여기, 여기, 어, 연결 편집을 클릭하시면 네, 지금 연결되어 있는 이 열려 있는, 어, 이 점 사용된 함수 및 기능들이라고 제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통합 문서에 연결되어 있는 파일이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나의 통합 문서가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그 통합 문서를 열 때는 연결 편집이라는 걸 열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 이 연결되어 있는 거를 지금 열었는데 한번 닫고요. 닫았습니다. 저장 안 하고 닫으면 다시 이 참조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네, 폴더, 어, 위치가 이렇게 표시가 되죠. 자, 그 중에서 제가 첫 번째 그림 요걸 한번 설명해 볼게요. 업데이트, 보안 경고, 이게 언제 나타나는지 지금 보시면 없죠, 이 화면에서는. 근데, 어, 처음 화면을 열면 나타납니다. 지금 제가 세팅해 놓은 거 기준으로는. 한번 제가 저장을 하고요. 다시 이 파일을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그러면 요 그림이 보일 겁니다. 자, 요 파일인데 제가 열어볼게요. 열어보면 어떻게 될까요? 왜 안 열릴까요? 네, 지금 엑셀이, 이 컴퓨터가 좀 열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열 받아 가지고 지금 파일을 열기 싫은 모양인지 좀 시간을 좀 지체를 하네요. 네, 열렸죠. 열렸는데 아까 제가 이 통합문서를 닫기 전에는 분명히 이 보안 경고라는 메시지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보이죠? 그죠? 자, 이게 뭐다? 이 참조 때문에 뜨는 겁니다. 이 연결된 이 참조가 믿을 만한 참조야? 라고 경고 메시지를 띄우는 겁니다. 이렇게 문구를 보면 뭐 외부 소스에 대한 링크는 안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그죠? 그래서 업데이트 할 거냐 말 거냐. 안전하면 업데이트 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이 보안 경고를 확인을 해서 업데이트를 할 건지 말 건지. 네, 요거를 지금 손마크 나, 나타나 있죠. 클릭하면 네, 어떻게 될까요? 뭐 어쩌고 저쩌고 도움말이 나타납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 링크가 어디에 있는지, 외부 참조가 어디에 있는지 저는 알고 있죠. 어디에서요? 여기에서요. 그죠? 편집에서. 여기 떴죠. 자, 업데이트를 하겠다 말겠다. 네, 저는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예, 업데이트를 했다라는 거고요. 지금.
자, 업데이트를 하면서 사라졌죠. 업데이트를 하면서 사라질 수도 있고 그냥 이 끝에 있었던 X마크를 클릭하면서 그냥 닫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놈은, 그놈은 어디에서 나타날까요? 그놈은, 그놈은요. 네. 제가 다시 띄워볼 거예요. 요 지금 연결 편집하면은 여기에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네요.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시작할 때 확인 메시지 표시. 요걸 클릭해 보시면 요 밑에 화면이 작은 화면이 보이시죠? 같은 화면이죠. 지금은 제가 어떻게 됐나요? 사용자가 알림 표시 여부를 선택하게끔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그 워닝, 보안 경고, 어, 메시지가 뜬 거고요. 만약에, 음, 무조건 제가 연결을 하겠다 그러면, 음, 알림 표시 없이 그냥 연결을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는 세 번째 걸 선택하시면 되고, 연결도 안 하고 표시도 안 하겠다 그럼 제가 두 번째 걸 하면 됩니다. 자, 저는 그냥 제가 선택에 의해서 하겠다라고 둔 거고요. 네. 자, 추가적으로 더 설명을 드리면, 어, 값을 업데이트 하겠다. 지금은 알 수 없다고 돼 있죠. 이제 값을 업데이트하면, 하면, 네, 확인이 되었다, 업데이트 했다라는 뜻이고요. 자, 원본 변경, 아까 원본 열기는 나, 그, 그 파일을 찾, 그 위치를 찾아가지 않고도 요걸 클릭하면 연결되어 있는 그 파일을 찾아서 바로 열어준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원본 변경은 만약에 지금은 저 위치, 저 폴더 안에 이 데이터가 들어가 있지만 제가 폴더 위치를 바꿨다 그러면 원본 변경을 선택을 하시고 그 변경된 위치를 쫓아가서 선택을 해주시면, 그 파일을 선택해 주시면, 네, 원본을 변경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떻게 하느냐? 네, 예를 들면, 음, 바꾼 폴더의 위치가 실제로는 지금, 어, 이 위치에 있지만, 이 위치에 있지만 바뀐 폴더 위치가 동일하다라고 하면 그냥 이렇게 가서 이걸 클릭하시는 겁니다. 클릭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됩니다. 저는 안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안 하고요. 원본 변경, 변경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만약에 이 연결되어 있는 값을 그냥 링크를 끊어, 끊어버리고 싶다. 끊어버리고 싶다. 그럴 때는 연결 끊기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메시지, 워닝 메시지를 띄웁니다. 연결이 끊기면서 연결을 끊으면 저기 있는 이 위치에, 지금 이 위치에 지금 연결 참조가 되어 있잖아요. 이게 끊어지면서 그냥 값으로만 오천구백삼십육만 들어갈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끊기. 그죠? 그럼 어떻게 됐나요? 확인. 분명히 아까 참조가 있었죠. 연결 참조가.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됐나요? 그냥 값으로 바뀌었죠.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연결 편집이 비활성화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다? 이 통합문서에 연결되어 있는 다른 통합문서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제가 끊어버렸어요. 어, 어떻게 하죠? 저장을 안 해야죠.
네, 여기서는 제가 컨트롤 Z라고 해서 취소를 해도 취소가 안 되네요. 그쵸? 네, 그래서 저장을 안 하고요. 다시 파일을 열겠습니다. 그러면서 보안 경고도 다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네, 엑셀이 열을 받아서 잘 안 열리네요. 네, 열립니다. 음, 네, 참고로 제가 쓰고 있는 어, 마이크로소프트의 버전은 오피스 삼백육십오입니다. 네, 다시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 오늘 어떻게 보면 이 앞쪽에 거를 설명을 좀 많이 드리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요 놈이 좀 설명이 좀 많았습니다. 이 내용이 많아서 하나, 둘, 셋. 그죠? 네, 연결에 대한 거를 좀 이해를 해 두시면 나중에 어, 통합문서를 여러 개를 연결을 했을 때 어, 작업을 어, 조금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힘이 생길 겁니다. 네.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여러 개의 통합문서가 연결되어 있는 걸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범위에 대해서, 참조에 대해서 엑셀이 어떠한 규칙을 가지고 어, 셀 범위 또는 시트 범위 또는 시트명 그리고 다른 통합문서를 참조했을 때 어떻게 엑셀이 이 그 참조들을 인식을 하는지를 네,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